안녕하세요. 메가시터공감 채널입니다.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밤 두 번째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립니다. 오늘도 당신이 온전히 쉴 수 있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. 하루 동안 수고한 당신에게 이 순간만큼은 아무런 걱정도 아무런 고민도 필요 없습니다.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. 한 번 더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오늘 하루 몸과 마음에 쌓인 긴장을 천천히 풀어내 봅니다. 오늘의 무거운 생각들을 하나씩 내려놓고 그저 지금 이 순간을 그대로 느껴봅니다. 바쁘고 지친 하루 속에서도 이렇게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시간을 스스로에게 선물해 주셔서 참 다행입니다. 지금 이 순간만큼은 어떤 역할도 내려놓고 그저 나로 존재하는 평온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. 오늘 하루 동안 몸과 마음에 쌓인 긴장을 천천히 풀어내 봅니다. 당신의 어깨가 조금은 가벼워지고 생각들이 조용히 가라앉는 것을 느껴보세요. 이 공간은 오직 당신만을 위한 고요한 쉼의 자리입니다. 이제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당신은 충분히 애썼고 이제는 쉴 자격이 있습니다.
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생각도 또 누군가를 신경 써야 한다는 마음도 잠시 내려놓고 그저 이 순간을 느껴봅니다. 고요 속에서 당신은 점점 더 가벼워집니다. 숨결 하나하나에 평온이 스며들고 당신의 밤이 따뜻한 위로로 채워지기를 바랍니다. 이제 서서히 잠을 받아들일 준비를 해봅니다. 눈을 감고 조용히 숨을 고르며 마음 깊은 곳에 잔잔한 평화를 불러옵니다. 이 순간을 온전히 받아들이며 몸과 마음을 이완해 보세요. 고요한 밤의 흐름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. 당신이 편안한 꿈 속에서 푹 쉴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이 조용한 시간 속에서 우리는 함께합니다. 당신의 마음이 더욱 평온해지기를 바랍니다. 고요한 이 밤 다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조용히 곁에서 당신의 편안한 시간을 만들어 가겠습니다. 당신의 밤을 더 깊고 포근하게 감싸주기를 바라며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밤 부디 평안하시길 바랍니다. 메가시터 공감은 언제나 이 자리에 당신과 함께 있습니다.